오십사 세의 고현정은 한국에서 가장 유명한 여배우 중 한 명으로 그녀의 경력과 개인적인 삶에서 기복이 심한 긴 여정을 거쳤습니다. 그녀는 드물게 솔직하게 천구백구십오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결혼 생활을 했던 전 남편 정용진의 가장 큰 사랑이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고백은 대중을 놀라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고통을 떠올리게 했고 그 상처는 오랜 세월 동안 진정으로 치유되지 않았습니다. 최고의 스타라는 명예 뒤에는 큰 슬픔과 조용한 눈물, 그리고 어려움을 극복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고현정이 이토록 큰 고통을 겪게 된 원인은 무엇일까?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측면을 돌아보겠습니다. 가장 큰 슬픔, 그녀의 경력, 그녀의 업적, 그리고 파란만장했던 사랑과 결혼 생활이죠. 고현정의 인생에서 가장 큰 슬픔은 이천삼 년 정용진과 이혼한 뒤 두 자녀 정혜인과 정해찬의 양육권을 잃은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아니었을 것이다. 이는 아마도 그녀가 인생이 끝날 때까지 치유할 수 없을 마음의 아픔이었을 것이다. 한국에서 평범한 가정에서 태어난 고현정은 자신의 삶이 삼성 제국의 계열사인 신세계와 같은 강력한 재벌 가문과 연결될 것이라고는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정용진 씨와 결혼한 뒤 그녀는 부유한 집안의 아내이자 어머니가 되기 위해 전성기 시절의 경력을 포기했다. 하지만 결혼 생활 팔 년 만에 치러야 할 대가는 관계의 파탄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사랑하는 두 자녀와의 영구적인 이별이었습니다. 이천삼 년 이혼은 법적인 사건일 뿐만 아니라 고통스러운 양육권 분쟁이기도 했습니다. 삼성 창업주 이병철의 손자이자 신세계 회장 이명희의 외아들인 정용진 씨가 두 자녀에 대한 양육권을 획득했습니다. 고현정은 유명 스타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문의 경제적 힘과 영향력에 저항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희귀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한 적이 있다. 우리는 아이들이 여섯 살과 네 살 때 헤어졌어요. 그 기억은 아직도 내 기억 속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다 자랐으니까 못 보는 건 아니지만 아이들이 내 곁에 있으면 불편해할까봐 걱정이에요. 그 말 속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자식들과 함께 있을 수 없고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지켜볼 수 없고 잃어버린 세월을 메울 수 없는 어머니의 무력감이었습니다. 이런 슬픔은 재벌가에서 살아온 세월을 돌이켜보면 더욱 깊어진다. 그녀는 결혼 생활 중에도 외로움을 느꼈다고 고백한 적이 있다. 그녀는 결혼 후 남편과 함께 도쿄에 살았지만 친구도 없고 낯선 환경도 낯설었고 집에만 틀어박혀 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한국으로 돌아온 그녀는 남편의 가족들로부터 차갑게 대한다. 남편들은 그녀의 겸손한 출신 배경 때문에 그녀를 반대하는 듯하다. 정용진 씨의 가족은 언어에 능통하지 않은 그녀 앞에서 일부러 영어로 말을 해서 그녀를 고립시켰다는 소문이 돌았다. 고현정이 방송에서 부인했지만 강력한 가문에서 사는 것의 외로움과 압박감은 부인할 수 없다. 이혼 후 오랜 세월이 흐른 뒤 두 자녀인 정해찬과 정혜인이 신세계 가문의 보호를 받으며 자라나 미국 유학을 가게 된 고현정은 멀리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다. 이천이십사 년 유퀴즈 온 더 블록에 출연했을 때 그녀는 목이 메어 누군가가 제 아이들을 아직 만나냐고 물었어요. 어머니는 아이와 함께 있을 때 편안함을 느껴야 하지 않을까요? 하지만 그건 제가 꿈에도 생각지 못한 일이에요. 우리가 더 이상 친하지 않다는 걸 깨닫지 못했어요. 그게 너무 슬퍼요. 그 순간 흘린 눈물은 어머니의 고통일 뿐만 아니라 과거의 선택에 대한 후회이기도 했습니다. 너무 어리고 미숙해서 그런 어려운 결혼 생활을 하게 되는 결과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했을 때의 후회였습니다. 고현정의 가수 인생은 재기하는 과정을 담은 감동적인 이야기지만 실패도 없지는 않았고 보답받지 못한 노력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고현정은 정용진과 결혼하기 전에도 이미 한국 연예계에서 가장 빛나는 스타 중 한 명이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인 그녀는 천구백팔십구 년 미스코리아 선발대회에서 준우승을 차지하며 연예계에 데뷔했다. 뛰어난 미모와 타고난 연기력으로 인기 드라마에 출연하며 빠르게 입지를 굳혔다. 그녀의 첫 번째 전성기는 천구백구십오 년 에스비에스 드라마 모래시계였다. 이 드라마는 평균 시청률 오십 점 팔 퍼센트, 최고 시청률 육십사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하며 한국에서 문화현상을 이루었을 뿐만 아니라 고현정을 톱 여배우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모래시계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한국 현대사를 반영한 고전으로 꼽히며 고현정이 맡은 역할은 관객들을 화면에서 눈을 떼지 못하게 했다. 당시 집에 갈 시간이란 단순히 쉬러 집에 간다는 의미가 아니라 제 시간에 샌드글래스를 본다는 의미였다고도 한다. 이러한 성공은 그녀의 재능과 끊임없는 노력의 증거입니다. 그녀는 최근 동국대 연기학과를 졸업하고 어머니의 바다, 두려움 없는 사랑과 같은 이전 역할을 통해 계속해서 자신의 기술을 다듬어 왔습니다. 하지만 고현정은 전성기에 돌연 은퇴를 선언하고 정용진과 결혼을 하게 됐다. 이러한 결정은 대중에게 충격과 슬픔을 안겨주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한국의 그레이스 켈리, 즉 상류사회에 진출하기 위해 무대의 영광을 포기한 미인에 비유되었기 때문입니다.
팔 년간의 결혼 생활 동안 그녀는 모든 주목을 피하고 아내와 어머니로서의 역할에 집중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삼 년 이혼 후 그녀는 다시 처음부터 시작해야 했습니다. 고현정의 컴백은 쉽지 않았다. 그녀는 이혼한 후에는 영화 출연 제의를 거의 받지 못했다고 말한 적이 있다. 제작진이 그녀와 신세계 가문의 과거를 걱정했기 때문이라고 한다. 하지만 고현정은 포기하지 않았다. 그녀는 형의 회사인 아이오케이 컴퍼니에 입사해서 경력을 다시 쌓기 시작했습니다. 이천구 년 그녀는 사극 선덕여왕에서 악녀 미실 역을 맡으며 화려한 컴백을 알렸다. 이 역할은 그녀가 대중의 사랑을 되찾는 데 도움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대상을 수상하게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는 그녀의 시대를 초월한 재능을 입증하는 것입니다. 그 성공에 힘입어 그녀는 이천십 년 드라마 빅싱에 출연해 다시 한번 당시 한국 티비에서 가장 높은 수입을 올리는 여배우라는 지위를 굳건히 했습니다. 이처럼 강렬하고 다차원적인 역할들을 통해 그녀는 예쁜 얼굴일 뿐만 아니라 뛰어난 연기력을 갖춘 진정한 예술가라는 사실을 보여준다. 하지만 고현정의 경력은 항상 순탄했던 것은 아니다. 주목할 만한 실패작으로는 이천십팔 년 영화 리턴이 있는데 이 작품에서 그녀는 감독과의 갈등으로 인해 프로젝트 중간에 중단했다. 이 사건은 큰 논란을 불러일으켰고 대중과 전문가들에게 그녀의 이미지가 손상되었습니다. 또한 드라마 여왕의 교실 이천십삼에서는 그녀의 연기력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지만 기대했던 시청률을 달성하지 못해 실망감을 안겼다. 한 인터뷰에서 그녀는 자신의 경력에서 겪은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하다 목이 메어졌다. 저는 동료들보다 기회가 많지 않아요. 가끔 내가 올바른 길을 가고 있는지 궁금해요. 그 눈물은 후회뿐만 아니라 모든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계속 노력하려는 동기를 부여했습니다. 최근 복면가왕 이천이십삼에 출연하며 고현정은 나이가 그녀의 재능을 방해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 이 영화는 넷플릭스를 통해 해외 관객들로부터 많은 찬사를 받았고 그녀의 복잡한 역할 덕분에 시청자들은 이 영화를 잊을 수 없을 정도로 기억에 남게 되었습니다. 고현정의 배우 인생 여정은 인내와 실패 극복, 인정받지 못한 노력에 대한 끊임없는 눈물의 연속이었지만 이를 통해 그녀는 한국 영화계에 살아있는 전설이 되었습니다. 고현정은 배우일 뿐만 아니라 삶과 직업에서 위대한 업적을 이루기 위한 회복력과 끊임없는 노력의 상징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가장 큰 목표 중 하나는 인생이 아무리 어려워도 자기 발로 설 수 있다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이혼 후 그녀는 연기에 복귀했을 뿐만 아니라 새로운 이미지를 만들어냈습니다. 전 남편 가족의 화려한 과거에 의존하지 않는 독립적이고 강한 여성이죠. 그녀의 첫 번째이자 가장 자랑스러운 업적은 선덕여왕과 빅싱의 성공 이후 한국 티비에서 가장 높은 급여를 받는 여배우가 된 것입니다. 이는 금전적 보상일 뿐만 아니라 수년간 잊혀졌던 그녀의 재능과 헌신에 대한 인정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그녀는 쉴 새 없이 일하고 이전의 실패로부터 배우고 도전적인 역할에 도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야 했습니다. 선덕여왕에서 미실 역을 맡으면서 그녀는 강력하고 수완이 풍부한 역사적 인물로 변신해야 했는데, 오랜 공백 끝에 그녀가 그런 역할을 맡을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한 사람은 거의 없었습니다. 하지만 역사 공부부터 표현 연습까지 세심한 준비가 있었기 때문에 그녀는 평생 기억에 남을 미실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고현정이 항상 목표로 삼았던 또 다른 성과는 이혼 여성, 특히 재벌가와 결혼한 여성에 대한 사회적 편견을 극복하는 것입니다. 한국 문화에서 이혼한 여성은 종종 낙인을 받으며 고현정의 사건은 그녀가 한때 신세계 가문의 며느리였기 때문에 특별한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녀는 과거에 얽매이지 않고 이를 통해 자신을 드러내고 주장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녀는 한때 이렇게 말했다. 결혼한 것을 후회하지는 않지만 남들이 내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얽매이지 않는 삶을 살고 싶어요. 그녀의 인내심은 다른 많은 여성, 특히 비슷한 사건을 겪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고현정은 연기 외의 다른 프로젝트에서도 개인적 업적을 쌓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그녀는 이천이십사 년에 개인 유튜브 채널을 개설해 일상의 이야기와 솔직한 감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녀는 소셜미디어 스타가 아니지만 이 채널은 수천 명의 팔로워를 확보했습니다. 그들은 그녀를 실제 사람으로 보고 화려함도 가식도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녀는 또한 뷰티 다큐 고현정의 질감과 같은 책을 쓰는데 그 책에서 그녀는 아이들에 대한 사랑과 삶에 대한 성찰을 표현합니다. 이러한 노력은 그녀가 단순히 여배우, 단순히 여배우,